안녕하세요. 여행스토리입니다. 아침에 읽는 시 코너, 오늘의 시는 장수진 시인의 여자 햄릿입니다. 여자 햄릿. 나는 세상 모든 것이 다 있는 다이소 성북점 회원이다. 가짜 꽃을 두 다발 샀다. 회색에 보라가 애틋하게 섞인 뽀드득한 꽃잎을 주무르며 오백에 삼십 작업실로 걸었다. 십수년 만에 만난 연극 선배가 팔뚝을 덥석 잡으며 바리톤의 웅장한 목소리로 말했다. 아니 후배, 왜 이렇게 말랐어? 이러면 안 되지. 공연 보러 와. 함익이라고. 여자 햄릿이야. 주변을 둘러봤다. 내가 연극을 했던, 지금은 이러면 안 될 정도로 몸이 마른 인조꽃을 든 사람이라는 것을 저 치킨집과 저 노가리집과 저, 저 국수집 사장까지 다 알아버렸을까? 규율 부장이었던 선배는 학교 때부터 늘 목소리가 컸다. 그래, 후배는 어떤 작업을 하고 있어? 시 써요. 시? 그래, 우리는 한때 다 시인이었지. 아니, 그런 시 말고요. 비닐 속에서 다이소 꽃잎이 부스럭거렸다. 쇠, 쇠, 쇠 냄새를 풍기며 꽃이 웃었다. 싸구려 새끼들. 그래, 나는 한 시절 배우였지. 우리 모두는 한때 시인이었고. 함익, 멋지네 그 이름. 필명으로 좋겠네. 나는 목을 베듯 꽃머리를 꺾어 마당 감나무 아래 뿌렸다. 햄릿처럼, 광인처럼.